여러분, 우리 주변의 스마트 기술들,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엔진이 있다는 거 아세요? 바로 AI 에이전트라는 건데요. 오늘 이 똑똑한 조수들이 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발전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지도 앱 쓸 때 한 번쯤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그냥 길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막히는 길 피해서 가장 좋은 길을 딱 찾아낼까? 이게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 엄청난 지능이 숨어 있거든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탐험할 AI 에이전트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일단 AI 에이전트가 도대체 뭐냐, 기본 개념부터 딱 잡고요. 그 다음엔 이 에이전트들이 얼마나 똑똑해질 수 있는지 지능의 사다리라는 걸로 한번 들여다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배우고 발전하는 학습하는 에이전트의 원리까지 쭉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AI 에이전트 많이 들어는 봤는데 이게 정확히 뭘까요? 이 개념을 확실히 잡고 가야 뒤에 나오는 얘기들이 머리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요. 에이전트는 보고, 듣고, 행동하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은 눈, 코, 귀로 세상을 느끼고 손발로 움직이잖아요. 똑같아요. AI 에이전트는 센서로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액추에이터라고 부르는 작동기로 행동에 옮기는 거죠. 이게 모든 AI의 가장 기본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에이전트는요, 딱 이 세 가지 단계를 무한 반복해요. 첫째, 주변을 인식한다. 둘째, 그걸 바탕으로 결정한다. 셋째, 결정한 대로 행동한다. 인식, 결정, 행동. 이 간단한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집 스마트 온도 조절기부터 저기 도로 위를 달리는 자율주행차까지 근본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냥 행동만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AI를 만드는 진짜 목표는 뭐냐면 합리적인 에이전트를 만드는 겁니다. 합리적이라는 게 뭐냐? 그냥 행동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내는 행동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가장 똑똑한 선택을 하는 녀석을 만드는 게 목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모든 에이전트가 다 이렇게 똑똑하고 합리적일까요? 그건 아니에요. 에이전트의 지능에도 레벨이 있거든요. 마치 사다리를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것처럼요. 지금부터 우리도 그 지능의 사다리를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지능의 사다리입니다. 맨 아래 단순 반사 에이전트를 보면 과거 기억 없어! 목표 없어! 최고의 결과 당연히 없죠. 그냥 단순 반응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위로 올라갈수록 어때요? 과거를 기억하기 시작하고 목표가 생기고 마침내 최고의 결과가 뭔지 따지기 시작하죠. 자, 그럼 이 사다리의 첫 번째 칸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게 제일 단순한 녀석 1단계, 단순 반사 에이전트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그냥 반사적으로 행동해요. 과거는 싹 잊어버리고 오직 지금, 여기에만 반응하는 거죠. 택시로 비유해볼까요? 어? 앞차가 브레이크 밟네? 그럼 나도 밟는다. 딱 이 수준입니다. 다른 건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가장 큰 약점이 뭐겠어요? 맞아요. 기억이 없다는 거. 자, 2단계로 올라오면 드디어 에이전트 머릿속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지도 같은 게 생깁니다. 이걸 내부 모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형 덕분에 이제 원인과 결과를 따질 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똑똑한 판단을 내릴 수 있죠. 아까 그 택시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 브레이크 등이 켜졌는데 가만있자. 지금 비가 와서 길이 미끄럽네? 그럼 평소보다 좀 더 일찍 그리고 살살 밟아야겠다. 어때요? 훨씬 똑똑해졌죠? 3단계는 정말 큰 변화입니다. 드디어 에이전트에게 목표라는 게 생겨요. 이제 눈앞의 일에만 급급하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저 멀리 있는 최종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우리 택시는 그냥 도로를 달리는 게 아닙니다. 내 목적지는 공항이다 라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드디어 지능의 사다리 꼭대기 4단계입니다. 효용 기반 에이전트. 이건 뭐냐면 단순히 목표에 도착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도착할 것인가, 즉 최고의 방법을 고민하는 단계예요. 우리 택시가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목표는 공항인데 이왕 가는 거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하고 기름값도 제일 적게 드는 길로 가야지. 단순히 도착하는 게 아니라 만족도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가장 이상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에이전트의 종류였어요. 그런데 진짜 게임 체인저는 지금부터입니다. 지금까지 본 에이전트들은 어쨌든 사람이 만들어준 규칙 안에서 움직였거든요. 진짜 혁신은 그 규칙마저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에이전트, 바로 학습하는 에이전트에 있습니다. 학습을 한다는 게 왜 그렇게 대단할까요? 가장 큰 힘은 바로 적응력에 있어요. 생전 처음 보는 낯선 환경에 뚝 떨어뜨려 놔도 혼자서 배우고 살아남는 법을 터득하는 거죠. 심지어는 자기를 만든 개발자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궁금하시죠? 도대체 얘네들이 어떻게 혼자서 공부를 한다는 걸까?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학습 엔진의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이 학습 시스템은요, 4명의 전문가로 이루어진 팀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첫 번째, 일단 행동으로 보여주는 선수, 바로 수행 요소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잘했다 못했다 평가해주는 심판이 있어요. 이게 비평자입니다. 세 번째, 심판의 피드백을 받아서 다음엔 이렇게 해보자 하고 전략을 짜주는 코치, 즉 학습 요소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역할인데 우리 맨날 하던 것만 하지 말고 저런 새로운 시도도 해보자 라면서 판을 흔드는 탐험가, 바로 문제 생성기가 있습니다.
이 네 명의 팀이 계속해서 상호작용하면서 시스템 전체가 발전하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 생성기, 이 탐험가의 역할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때로는 일부러 좀 이상해 보이는 행동, 당장은 손해 같은 행동을 제안하거든요. 왜 그럴까요? 단기적으로는 좀 돌아가더라도 장기적으로 훨씬 더 좋은 길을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진짜 학습의 핵심이죠. 익숙한 길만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시도요. 결국 이 복잡해 보이는 학습 루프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경험을 먹고 자라면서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오늘보다 내일 더 나은 에이전트가 되는 것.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는 역동적인 자기 발전 과정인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스스로 탐험하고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발전하는 에이전트. 이건 더 이상 우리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기계가 아니잖아요. 과연 이렇게 똑똑한 녀석들이 우리가 처음 설계할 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길을 찾아내게 될까요? 그 가능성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